여호와의 분노의 매로 말미암아 고난 당한 자는 나로다. 나를 이끌어 어둠 안에서 걸어가게 하시고 빛 안에서 걸어가지 못하게 하셨으며 종일토록 손을 들어 자주자주 나를 치시는도다. 나의 살과 가죽을 쇠하게 하시며 나의 뼈들을 꺾으셨고 고통과 수고를 쌓아 나를 애우셨으며 나를 어둠 속에 살게 하시기를 죽은 지 오랜 자 같게 하셨도다. 나를 둘러싸서 나가지 못하게 하시고 내 사슬을 무겁게 하셨으며 내가 부르짖어 도움을 구하나 내 기도를 물리치시며 다듬은 돌을 쌓아 내 길들을 막으사 내 길들을 굽게 하셨도다. 그는 내게 대하여 엎드려 기다리는 곰과 은밀한 곳에 있는 사자 같으나 나의 길들로 치우치게 하시며 내 몸을 찢으시며 나를 적막하게 하셨도다. 활을 당겨 나를 화살의 과녁으로 삼으심이요 화살통의 화살들로 내 허리를 맞추셨도다. 나는 내 모든 백성에게 조롱거리 곧 종일토록 그들의 노랫소리가 되었도다. 나를 쓴 것들로 배불리시고 쑥으로 취하게 하셨으며 조약돌로 내 이들을 꺾으시고 재로 나를 덮으셨도다. 주께서 내 심령이 평강에서 멀리 떠나게 하시니 내가 복을 내어버렸으며 스스로 이르기를 나의 힘과 여호와께 대한 내 소망이 끊어졌다 하였도다.
예레미야 애가 말씀은 3장에 이르러서 더욱 본격적인 시가서적인 형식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레미야는 고통 가운데 신음하며 하나님 앞에 슬픈 노래로 나아가고 있습니다. 1절 말씀부터 보시면요. 여호와의 분노의 매로 말미암아 고난당한 자는 나로다. 예레미야는 하나님의 징계의 대상이 다른 누구도 아닌 바로 자기 자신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 이후에 1절 이후에 이어지는 모든 탄식에서도 자기 자신이 하나님 징계 대상이 되었다라는 사실을 밝히며 매우 슬퍼하고 있습니다. 왜 나에게 이런 고통이 찾아왔을까? 왜 나만 하나님 징계하십니까? 라고 하는 예레미야의 안타까운 심경을 우리가 느껴볼 수가 있습니다. 지독한 고독과 절망에 빠져 있는 예레미야의 모습입니다. 우리 인생에도 이렇게 힘든 시간들이 찾아올 때가 있습니다. 철저한 외로움과 시련, 고통 가운데 놓이는 그런 때가 찾아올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성경은 그러한 시공간적 상황을 광야라는 곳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예수님도 성령에 이끌려 광야로 가십니다. 거기에서 철저히 고독하고 힘겨운 시간을 보내신 바가 있습니다.
생의 소망이 끊어질 정도로 척박하고 힘겨운 장소, 고난을 통과하게 되는 외로운 그런 시간, 공간적인 상황, 여기가 광야입니다. 하나의 광야가 우리의 눈앞에 펼쳐집니다. 이 광야를 지나가게 되면 이제 뭔가 비옥한 생명의 땅, 그런 땅이 나타났으면 참 좋겠는데, 축복의 땅, 약속의 땅이 나타났으면 참 좋겠는데, 어떤 경우에는 오히려 광야를 지나서 또 다른 광야가 예비되어 있는 것을 우리가 경험하게도 됩니다. 이토록 고통스러운 광야의 시간을 통과할 때 정말 중요한 것은 이 광야가 얼마나 빨리 끝나는가 보다는 이 광야를 지나서 열리게 되는 새로운 땅이 얼마나 비옥하고 아름다운지의 여부가 아니라 광야의 그 시간 동안에, 광야의 길을 걷는 동안에 얼마나 하나님의 임재와 동행을 경험하면서 회복과 성숙을 이루어가느냐, 이것이 더욱 중요한 것이죠. 힘들고 고독하고 외로운 광야길에서 나 홀로 외로워서 울고 언제 이 지긋지긋한 시간이 지나가는지 힘겨워할 것이 아니라 그 시간, 광야의 시간 동안에 주님을 찾고 또 부르고 만나고 주님의 위로를 경험하는 귀한 은총의 장소, 영적 회복의 장소가 광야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광야는 하나님의 특별한 은총을 체험하는 장소입니다. 예레미야는 지독한 고난을 통과하는 이 광야의 시간 속에서 하나님을 부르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참담한 마음, 자기의 심경을 다 털어놓으며 하나님께 나아가고 있습니다. 그런 그의 슬픈 노래, 이 노래는 결코 외로운 노래나 괴로운 노래, 실패의 노래로 끝나지가 않습니다. 예레미야는 이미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얼마나 무궁한 것인지 그는 잘 알고 있습니다. 또한 하나님의 사랑이 이 광야의 고난과는 비교할 수 없이 크다는 것을 그는 이미 잘 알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의 친백성에게 새 일을 행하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에게 광야의 길을 내시고 사막의 강을 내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 우리도 잘 알고 있지 않습니까? 비록 광야 같은 세상을 우리가 살아가고 있지만 우리에게는 이미 확실한 결론이 있습니다. 정해져 있는 명확한 최종적인 답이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는 이 광야 같은 세상을 어떻게 살아가면 되겠습니까?
하나님의 약속, 그 끝없는 사랑을 신뢰하는 것입니다. 그 영원하신 인자하심을 신뢰하고 찬양하며 살면 되는 것입니다. 인내하면서 이 세상에 그리고 나의 연약한 감정에 흔들리지 않고 우리가 살아가야 합니다. 광야 같은 인생 가운데서 낙담하지 않고 더욱 하나님을 의지하며 그분과의 더욱 깊고 진실한 동행을 통해서 복을 누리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